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전에 한번 여러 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눈썹 위 거상술이 모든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 눈썹 위 거상술에 대해서 한번 전부 제가 아는 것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서 부제로 미간주름 영구 제거술 같이 병행을 해놓았는데, 이것은 윗눈꺼풀이 처졌을 때, 그리고 이마가 넓을 때, 미간주름, 미간주름이 심할 때 이와 같이 눈썹 위쪽으로 거상을 해서 처진 것 교정하고 미간주름도 영구적으로 교정하고 이마를 좁게 하는 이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연세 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고 서울 신촌에 있으며 성형외과 전문의고 의학 박사입니다. 어, 제가 했던 이 눈썹 위 거상수술과 측두부 리프팅, 미간주름 영구 제거술, 이것이 드디어 어, 이번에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미용성형외과 학회 저널인 에이피에스라고 우리가 흔히 합니다. 이것이 미용성형외과 분야에서는 가장 전, 어, 미국에서 권위 있는, 음, 아, 학술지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 건국대학교 성형외과에 있는 이명철 교수와 같이 공동 집필하였습니다. 제가 제일 저자고 건국대학교 성형외과 이명철 교수가 교신 저자로 해서 같이 공동 집필하였습니다. 어, 이, 이와 같은 눈썹 위 거상수술은 음, 처진 윗눈꺼풀을 교정할 때 유용하며 어, 이마의 축소 효과, 눈썹의 거상 효과, 그리고 어, 위, 처진 윗눈꺼풀이 개선, 그리고 이 미간주름의 영구, 영구적인 제거, 수술 전과 수술 후에 보면 이마가 좁아져 있고 눈썹 위치도 올라가 있고 이 미간주름도 영구적으로 개선이 되어 있죠. 이와 같은 내용을 제가 점, 어, 점, 어, 논문을 하여 이와 같이 original article, 원조 저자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 이 유튜브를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고전적인 윗눈꺼풀이 처져 있을 때 이것을 교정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고전적인 방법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쌍꺼풀 라인 기준에서 늘어진 것을 측정해서 절제하는 방법이죠. 이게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 사용되고 있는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이와 같이 눈썹 아래로 하는 방법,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눈썹 위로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요즘의 추세는 이 윗눈꺼풀 피부도 두께가 있어서 이 속눈썹에 가까운 이쪽 피부는 얇기 때문에 이와 같이 고전적인 방법으로 시행할 때는 이 얇은 피부가 잘려서 나가고 이 두꺼운 피부가 나오면 수술 후에 눈이 답답하고 무겁고 또 두꺼운 피부로 형성되는 쌍꺼풀은 자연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요새는 자꾸 두꺼운 피부를 절제해서 처짐을 교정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아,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눈썹 위 거상수술이라는 것은 눈썹 위치가 낮고 이마가 넓을 때 요 눈썹 아래로 하기보다는 눈썹 위쪽으로 해서 이마도 축소하고 눈썹 위치도 올려주다, 이런 내용이고, 그리고 특히 절개선을 측두부까지 절개해서 눈가의 주름도 개선할 수가 있고, 또 이와 같이 미간주름이 심할 때 이것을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논문을 우리가 제출하게 되면 약 일 년에 걸쳐서 심사를 받게 되는데 그 사이에 많은, 어, 논문에 대해서 심사하는 음, 분들이 계시죠. 보통 전 세계에서 그 분야에 가장 유명하신 세 분 정도가 보통 붙게 되는데 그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여기에 답변을 해야 되죠. 그래서 첫째, 수술 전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가? 보시다시피 눈썹 위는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측정하는 방법을 제가 두 가지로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는 위 눈꺼풀이 그래도 좀 얇은 아래쪽, 눈썹 아래쪽에서 이것을 핀, 핀셋으로 잡으면 속눈썹이 살짝 움직일 정도까지가 처진 정도로 우리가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측정한 길이만큼, 이 길이만큼을 똑같이 눈썹 위쪽으로 올려서 처짐을 이와 같이 교정해서 이 환자의 경우는 약 칠 밀리미터 처짐을 교정하려고 이렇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와 같이 눈썹에 자를 댑니다. 자를 대서 눈썹을 이마 쪽에서 단, 단순으로 당겨보죠. 그럼 이 처짐이 해, 처짐이 해소될 때 요 위치, 아까 여기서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약 십 밀리미터 정도, 거의 일 센티미터 정도가 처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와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서 윗눈꺼풀의 처짐을 측정할 수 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요새 추세는 가급적이면 이 얇은 피부는 보존하고 처짐을 두꺼운 피부, 눈썹 아래, 혹은 눈썹 위쪽으로 교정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술 과정을 설명하셔, 이런 서-, 어, 또 내용이겠죠. 그래서 이 수술 과정은 제가 이렇게, 어, 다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뭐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는 없어서 블러 처리했습니다. 그러면 미간주름이라는 거, 이와 같이 미간주름은 우리가 보톡스도 맞고 필러도 맞고 그런데, 뭐 필러, 보톡스는 반복해 맞아야 되고 필러는 또 여기 놓다 보면 이게 눈 들어가면 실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미간주름 근육을 어떻게 교정을 하는가, 그리고 또 이것이 설사 미간주름 근육을 교정했다 하더라도 재발이 아주 잘 되는 부위인데, 예를 들어 뭐 신경차단, 뭐 아니면 단순하게 여기다 뭐 어떤 조작을 했다가도 바로 몇 달 지나면 바로 재발하죠. 어떻게 당신이 교정하는가 한번 자세히 설명하시오, 이런 제안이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즉 눈썹 위로에서 이와 같이 눈썹을 만드는 이 근육을 우리가, 아, 분절, 디비전이라고 하죠. 디비전에서 이 근육 사이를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절제해 내야 됩니다. 그래서 근육과 근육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 주죠. 그렇게 해도 재발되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이와 같이, 어, 지방을, 지방을, 이 지방은 뭐 윗눈꺼풀에서 눈꺼풀 위쪽이 불-, 불룩하다면 여기서 채취할 수도 있고 주변 조직을 채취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조직을 위해서 요 사이, 이 분절된 미간주름 근육 사이에 이와 같이 이 끼워서 이식을 해서 다시 붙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술 전에 이와 같은 모습이 수술 후 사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하면 좀 더 확실하게 펴지고 힘을 꽉 줘도 더 이상 생기지 않, 생기지 않죠. 마찬가지로 수술 전 수술 후에 힘을 꽉 줘도 안 생기죠. 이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눈썹 위 거상술까지 같이 병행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눈썹 위에 만드는 절개선을 통해서 이와 같이 미간주름까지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가 있다. 이것은 모식도입니다.
그러면 또 한, 또 다른 분들이 질문하죠. 어, 흉터는 눈썹 위로 하는 것이 받아들일 만한가? 이게 사실은 피부는, 음, 이게 두꺼운 피부일수록 흉이 잘 생깁니다. 근데 아까 말씀을 드렸지, 요 눈썹에 가까운 쪽 피부는 얇기 때문에 흉이 잘 안 보이는데 눈썹 아래보다 눈썹 위가 흉이 더 잘, 잘 보일 수가 있죠. 왜냐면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흉이 없는 것은 불가능하다. 여기 이분 보면 수술 전과 수술 후 두 달 모습이죠. 실제 이와 같이 절개선을 만들고 이 봉합 직후의 모습, 수술 후, 수술 전과 수술 후 미간에 힘을 주었을 때의 모습이죠. 뭐 주름은 없어졌지만 흉이 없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흉을 최대한으로 최소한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게 특히 이제 눈썹 위가 흉이 잘 보이는 이유는 이 모, 이 눈썹의 모낭의, 눈썹의 헤어 샤프트 방향이 되게 아래쪽 측면 쪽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 아래로 하면 이것이 흉이 잘 감춰지는데 위쪽으로 감추기가 어렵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모, 헤어 샤프트의 모근을, 모낭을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 약간 측면으로 사선으로 절개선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흉을 감추고, 두 번째는 이 수술을 하고 나서 실밥을 제거하고 나서 보통 우리가 삼 주째부터 흉터 없애는 프락셀 레이저를 삼 주 간격으로 보통 네 번 정도 합니다. 이 정도 해주면 그렇게 크게 뭐라고 하는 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보인다고 하면 사 내지 육 개월 후에 해당 부위에 눈썹과 비슷한 문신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새는 문신이 한 올 한 올 그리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음, 눈썹보다도 더 정교하다고 설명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고 하-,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이 측두부까지 저는 절개선을 만드는데 측두부는 피부가 얇아서 잘, 뭐 흉은 잘 안 보입니다. 여기 측두부의 피부나 여기 윗눈꺼풀의 피부나 똑같이 얇아서 흉은 잘 안 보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주로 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요, 요 위쪽 부분인데 흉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최대한 hair shaft, hair follicle을, 헤어 모낭을 보존하면서 수술하고 프락셀 레이저하고 필요한 문신해라. 흉이 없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나 대부분은 문신하지 않고도 보통 사 내지 육 개월 정도 지나면 크게 받아들일만 하다, 이렇게 피-, 표현합니다. 그래서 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어, 그 저자들을 설득을 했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이게 수술 전 모습이죠. 디자인, 디자인에서 보면 이마가 약 팔 센티미터 넓이를 칠 센티미터로 줄이려고 하시-, 하고 있습니다. 미간에 주-, 많이 생기죠. 반대쪽도, 측면 쪽도, 우측도 팔 센티미터에서 측면으로, 어, 칠 센티미터로 줄이려고 하고 있고, 수술 후에 보면 이와 같이 눈썹도 올라가 있고 미간주름도 안 생기죠. 그래서 이분의 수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요 절개선 흉이 없어지는 과정을 육 개월, 칠 개월 잘 우리가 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사진이 작아서 그런데 제가 이 유튜브 댓글에 이제 저희 블로그를 연결해 놨습니다. 블로그에 보면 좀 더 자세히 볼 수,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거기서 한번 이 절개선 흉이 어, 사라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시죠.
마찬가지 여기 이분도 이게 수술 전 모습이죠. 이마가 넓고 눈썹이 낮, 낮고 윗눈꺼풀이 처져 있고 미간주름이 있죠. 이것을 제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한 달 간격으로 흉이 없어지는 과정을 쭉 했어요. 물론 이 사이에 이제 프락스 레이저도 하게 되죠. 보통, 보통 보면 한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 사 개월 정도 지나고부터는 흉이 많이 약해집니다. 그러나 흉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얼핏 보아 잘 안 보일 정도, 이 정도로 대개는 뭐 문신하지 않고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말씀드렸지 이것은 유튜브의 댓글에 블로그를 연결해 놓을 테니까 블로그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이죠. 아까, 아까 앞에 나왔던 분 수술 전과 수술 후 사 개월, 육 개월째 모습. 여기 이분은 이게 수술 전 모습이고 이것이 수술 후 오 일째, 그리고 한 달째, 두 달째, 십 개월째 모습입니다. 이게 디자인, 수술 전 디자인이고 이것이 수술 전에 미간주름, 수술 후 십 개월째 미간주름 잘 교정이 되어 있죠. 다른 분, 이게 수술 전 모습이고 미간주름, 이게 디자인 이와 같이. 그래서 수, 이게 수술 후 약, 어, 사 개월이네요. 수술 후 사 개월 모습. 힘을 줘도 더 이상 생기지 않죠. 여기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것이 수술 전에 보면 윗눈꺼풀이 처져 있고 이마는 넓고 눈썹 위치가 낮죠. 그래서 디자인은 이와 같이 있고 미간주름도 심합니다. 수술 후 여기, 여기는, 음, 수술 후, 어, 일, 일 개월, 칠 개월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이분도 이게 수술 전 모습이죠. 수술 전에 이분은 이마가 넓지 않은데 본인이 눈썹 위로 하고 싶다고 아예 그 찾아가지고 저한테 오신 경우죠. 그래서 수술 후 이거 디자인, 수술 후 한 달째, 여기 두 달째 모습. 화장하면 잘 안 보입니다. 이 정도면 한 달째, 두 달째. 어, 미간주름도 이와 같이 심했는데 수술 후 힘을 줘도 더 이상 생기지 않죠. 이와 같이 제가 디자인했습니다. 다른 분이죠. 이게 수술 전의 모습입니다. 수술 전 힘을 주었을 때 디자인, 수술 후 두 달, 일 년 이 개월 후의 모습이죠. 흉은 뭐 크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마가 넓고 눈썹 위치가 낮고 윗눈꺼풀이 처져 있죠. 그래서 미간주름이 심하죠. 디자인, 수술 후 육 개월, 수술 후 칠 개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수술 후에, 어, 당신이 눈썹 위치가 이렇게 거상이, 눈썹 위치가 위 방향으로, 방향으로 거상돼서 조정된 것을 화, 화, 확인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도 이제 저, 이거 리뷰어들이 합니다. 그래서 이분을 보면 수술 전에 이와 같이 늘어진 것을 눈썹 아래에서 칠 밀리미터 측정을 해서 눈썹 위로 칠 밀리미터를 디자인했죠. 그래서 이분이 최종적인, 음, 이마의 넓이는 여기 모, 여기 헤어, 헤어가 나는 헤어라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또 약 오 점 오 센티미터를 잡았죠. 그게 실제 디자인이고 수술 직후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오 센티미터인데 오 점 오 센티미터까지 이게 맞춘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것은 영구적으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와 같이 또 연-, 절개선이 측면까지, 측두부까지 연장이 되어서 눈가 주름도 교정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썹 위 거상술의 결론을 말씀드려보면 이와 같은 수술은 음, 윗눈꺼풀의 처짐을 교정할 수가 있다. 당연하죠. 그리고 눈썹 위치가 낮은, 이게 우리가 보통 눈썹 위치가 낮을수록 인상이 강해 보입니다. 눈썹 위치를 좀 더 위로 높여주면서 자연스럽고 선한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측두부 쪽을 개선함으로써 여기 생기는 주름을 개선할 수가 있고 이마의 넓이를 축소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미간주름도 영구적으로 개, 교, 어, 교정할 수가 있다. 다만 흉이 보인다고 하면 눈썹 아래보다는 좀 보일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보인다고 그러면 우리가 프락스 레이저라든가 이런 것을 하고서도 보인다고 하면 사 내지 육 개월 후에 필요하면 인공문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눈썹 위 거상술을 해가지고 어 제가 이 미간주름까지 동시에 교정하는 것을 미국 미용 성형외과 학회지에 original article로 어 게재가 되었다는 것을 이번 칠월호입니다. 칠월호에 게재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아마 눈썹 위 거상술 하시는 분이 우리나라에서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제 미간주름까지 하는 것은 제가 뭐 오리지널 발표한 거니까 전 세계에서 아마 제가 제 논문이 처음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